현재 한류 문화와 한국 음식이 전 세계에 알려지고 있는데 특히나 한국의 음식 문화 수요가 급상승하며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곳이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한류가 일어날 당시에 초반에는 한국인이 직접 운영하는 식당이 주를 이루었다면 현재는 말레이시아인들이 직접 한국 식당을 창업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큰 의미로 다가오는 중이죠. 그리고 초창기에는 현지인들이 한국 식당을 개업했을 때 디테일한 맛의 차이가 있어서 자꾸 큰 문제가 있기도 했지만 현재는 젊은 층의 말레이시아인들이 한국 식당을 개업하고 있어서 정보력과 서비스 개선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한식당이 말레이시아에서 큰 인정을 받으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여러가지 한국 식당이 있지만 오늘은 바로 K-후라이라는 식당에 대해서 알아보죠. 특별히 이 식당을 소개하는 이유는 뒷광고 받아서 배떼지 뜨시게 호의호식 하려는 것이 아니고 눈에 들어오는 소재가 이거라서 이곳을 소개하는 겁니다. K-후라이라는 브랜드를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뭐하는 곳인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이천십사 년 조호바루 지역에서 시작한 K-후라이는 젊은 말레이시아 세대를 사로잡은 한 끗 다른 특별한 한국식 치킨으로서 현지 시장에서 널리 알려지고 있으며 현재 승승장구 중입니다. 더불어 일반 치킨 브랜드들에서는 보기 힘든 뭔가 다른 레시피가 있다는 것이 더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 레시피는 잠시 후에 알아보겠으며 K-후라이는 한국식 치킨과 다양한 메뉴 그리고 식음료로 인기를 끌면서 슬랑오르, 쿠알라룸푸르 등 수도권 주요 쇼핑몰에 입점하며 지점을 빠르게 늘리고 있는 중이고 특히나 이 브랜드는 현지에서 대표적인 무슬림 친화 식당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한류 인기로 한식당이 크게 증가했으나 할랄 인증을 취득한 한식당은 여전히 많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진흥원이 발표한 이천십칠 글로벌 한식당 현황 조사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내 한식당 숫자는 이백팔십구 개로 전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정작 말레이시아 내 이슬람 신자가 갈 수 있는 한식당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것이 현실이고 한식당의 약 십 퍼센트만이 할랄 인증을 받은 상황이죠. 할랄 인증은 절차가 까다롭고 시간도 오래 소요되므로 대부분의 한식당이 인증 절차를 밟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인증을 준비 중인 한식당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며 K-후라이 역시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며 할랄 인증을 개업 당시부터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지에서 더욱 인기가 높다라는 것이죠. 돼지고기 주류를 취급하지 않고 식재료와 양념 등의 할랄 인증이 되어 있는 제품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게 대표 메뉴인 후라이드 치킨 이외에도 김치볶음밥, 잡채, 빙수, 닭고기, 햄이 들어간 부대찌개 등등 한식 메뉴들을 선보이고 있으며 주류를 판매하고 있지 않은 대신 음료를 칵테일처럼 제공하고 있고 한국식 분위기와 서비스를 제공해서 현지 소비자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난 상태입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이곳에서는 독특한 레시피가 하나 있는데 치킨을 주문하면 직원이 직접 테이블에서 치즈를 녹인 다음 길게 늘어뜨린 후에 치킨 조각에 치즈를 둘러주는 연출을 보여주고 새로운 맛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 메뉴의 이름은 치킨 범벅입니다. 한글 그대로 치킨 범벅이라고 표기하고 있으며 기본맛, 매운맛, 양념맛, 허니 머스타드 맛 이렇게 네 가지 맛을 선보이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곳은 말레이시아인들에게 인증샷 명소로 꼽히고 있는 곳입니다. 나 이런데도 와봤다. 부럽냐? 너희들도 와서 먹고 찍던가 라는 듯이 사진 찍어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기 좋다라는 것이죠. 버너와 후라이팬을 테이블로 직접 가져와서 치즈를 바로 굽고 그 자리에서 치킨에 돌돌 말아줍니다. 치킨 범벅이 특히나 맛이 있다고 소문이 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뭐 없습니다. 그냥 딱 봐도 맛있게 생겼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맛있는 것만 섞어서 때려 박았는데 맛이 없다고 하면 백신 부작용이 온 거거나 초딩 입맛이거나 이렇게 치킨과 치즈와 감자튀김 세 가지를 함께 범벅을 해서 먹으니 이것이 코리아 치킨 삼합 딜리셔스라며 엄지를 치켜 세우고 있다는 것이며 결론은 빨리 조합하는 놈이 승자다, 뭐 이런 결론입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라는 것이 초창기에는 먹는 한국 문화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온라인 디지털에 익숙한 소비층들에게 보는 한국 문화로 인식이 되고 있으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근간 이념이 반영되면서 시각과 미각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것이 대세로 떠오르는 중입니다. 치킨 범벅의 매운맛을 즐길 때는 바늘 가는데 실 가듯이 주먹밥이 빠질 수 없습니다. 주먹밥도 꼭 같이 시켜야 하는 필수 메뉴로 자리 잡고 있으며 햄치즈를 넣은 것과 멸치 참치를 넣은 두 가지 종류를 판매합니다. 뭐가 좀 빠진 것 같다 싶으면 해물파전까지 시키면 됩니다. 해물파전은 한식을 알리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겠죠. 떡볶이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치킨과 해물치즈 떡볶이의 조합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되므로 그냥 해물치즈 떡볶이까지 시키는 것이 현지 국룰입니다. 그리고 후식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것은 바로 팥빙수입니다. 빙수 종류도 많은데 망고, 멜론, 수박, 녹차, 딸기 등등 입맛대로 골라 먹으면 됩니다. 추억의 한국 도시락도 여러가지 메뉴로 개발해 선보이고 있죠. 그리고 특별하게 이곳은 손님이 생일이면 빙수에 초를 꽂은 다음 생일을 맞은 손님의 테이블에 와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는데 한국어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줍니다. 그러면 국뽕이 차오르고 주모 여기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추가요라며 닭똥 같은 눈물과 함께 닭띠인 한국인 손님은 닭살이 돋으며 닭치고 닭을 시키게 되는 주문 닭달 현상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K-후라이는 독특하게 매장 내에서 브랜드 로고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녀가 있는 가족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아이들을 위한 티셔츠나 가방, 핸드폰 목걸이, 우산, 캐릭터 인형 등등 여러가지 제품을 판매하면서 정신 사납게 뛰어댕기며 식사를 못하게 하는 아이들의 혼을 쏙 빼놓으며 여유롭게 식사를 할 수 있게 하는 훌륭한 장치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는 근간 이념에 맞게 열 번 쳐울어 안 사주는 부모 없다라는 근간 이념을 일찍이 터득한 아이들은 절호의 기회가 되겠네요. 치킨 매장에서 브랜드화 시킨 소품들을 파는 게 매우 독특합니다. 말레이시아 현지인들의 반응과 후기를 살펴보자면, 네, 안 살펴봐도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반응들입니다. 정말 맛있고 세련된 인테리어와 독창적인 요리들이 많으며 양도 푸짐하고 훌륭한 디저트에 친절한 직원들이 있다. 이런 반응들이 많죠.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이상 끝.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치킨이 인기 있는 이유는 또 여러 가지가 있죠. 한류 드라마에서 치킨을 먹는 장면이 자주 등장한 점도 있고, 한류 스타들이 먹는 치킨은 어떤 맛일까 하는 호기심들이 발동한 점도 있고, 말레이시아 이슬람교와 힌두교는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먹지 않기 때문에 이 둘의 대체제로서 닭고기의 수요가 높은 점도 있으며, 한국 치킨 매장들이 현지화 전략 메뉴들을 잘 개발하고 있다는 점도 있고, 국내 치킨 프랜차이즈들은 말레이시아가 중동시장 진출의 교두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많이 진출하고 있다는 점이며, 교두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동남아시아와 중동 지역은 이슬람의 영향력이 강력한데 사업 확장을 위해서는 할랄 인증이 꼭 필요하며 말레이시아의 할랄 인증 제도는 세계 삼 대 할랄 인증 제도 중 하나로 꼽힐 정도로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므로 국내에서 할랄 인증을 받는 것보다는 말레이시아처럼 다른 이슬람 국가와 교차 인증이 가능한 국가에 직접 진출하는 것이 수월해서 많은 국내 치킨 업체들이 말레이시아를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한국의 수많은 치킨 브랜드들이 말레이시아에 진출한 상태이며 현재 큰 인기들을 얻고 있는 중입니다. 이상 지구본 뉴스 볼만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